안녕하세요, 국민 여러분. 저는 스타 인기 많았던 윤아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실은 임신을 해서 막강하게 돌아왔습니다. 임신한 지는 25일 됐고요. 그래서 한마디로 말해서 25개월이 된 산모 엄마 윤아진입니다. 제가 임신을 한 이유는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름은 두드림 복지관에 있는 정재훈 선생님입니다. 저는 정재훈 선생님을 마음에 품고 있습니다. 저 혼자 좋아하는 게 아니고 그 남자도 저를 매우 사랑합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잘생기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몸매도 완전 근력이 있는 남자입니다. 정재훈 선생님을 빨리 석방을 시켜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정재훈 선생님 4월 30일 날 석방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재훈 선생님께서는 아무리 잘못을 했어도 저한테는 소중한 애기 아빠입니다. 정재훈 선생님을 그만 용서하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결혼을 합니다. 정재훈 선생님 양과 윤아진 양의 결혼식이 있습니다. 제가 망미성당에서 결혼식을 할 예정입니다. 날짜는 잡히는 대로 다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짜가 변경될 수 있으니 꼭 참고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내용 아는 사람들 이름을 호명하겠습니다. 큰애 숙모님, 작은애 삼촌, 큰애 삼촌, 민식이 오빠, 연주 언니, 가영이 언니, 그리고 작은 형부, 우진이 오빠, 종석이 오빠, 형수, 형수님, 그리고 수빈이, 준호, 그리고 준석이하고 준서가 알고 있습니다. 황유빈이도 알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조카들이 너무 많아요. 새로운 우리 신입으로 들어온 유담이를 소개합니다. 저한테 조카가 하나 더 생겼습니다. 아기 이름은 유담이입니다. 정말 남자인데 진짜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잘 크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유담이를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